안녕아니다영

자아자아 아, 어, 어, 여기 앞에서. 앞에 앞에 보자. 조금만 조금만 더 빨리 가자. 조금만 더 빨리. 화이팅. 할게요. 화이 원영 씨. 아 앞에 보고. 앞에 보고. 앞에 보고. 앞에 보고. 원영 씨. 앞에 한번. 조심하시고요. 예. 앞에 보고 할게요. 앞에 보고. 보고 할게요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 갈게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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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